해군, 바다를 지키는 함종이다. 적 함정을 격침시키거나 혹은 후방 침투하는 수송선을 격침시키기, 그리고 상륙군을 지원하는 임무까지 다양한 임무에 종사한다. 특히 인천 상륙작전은 한국전쟁에서 전황을 바꿨다라고 평가할 정도로 한국전쟁에서 이정표가 되었다. 이는 전시의 해군도 육군 못지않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할 수 있으며, 개전 초기에 북한군과 비교해서 열세였던 국군이 반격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해군의 공이 크기 때문이다. 이번 시간에는 북한의 기습 남침이 있고 만 하루도 안 되어서 일어난 해전이며, 어쩌면 대한민국이 최초로 겪은 해전이자 첫 번째 승전보로 기록된 해전이다. 오늘 이야기할 네이비썰은 바다를 품은 백두산, 대한해협 해전이다. 대한해협 해전을 알아보기 전 우리는 한국 해군의 눈물겨운 이야기를 먼저 알아야 한다. 피씨 칠공일 백두산함. 그녀는 대한민국 최초의 전투함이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항복으로 한반도는 해방되어 드디어 우리나라인 대한민국이라는 정부를 수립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나라를 지킬 힘은 절망적이었다. 지상에서는 전차는 물론 제대로 된 대전차 무기도 없었고 공군 또한 언감생심이었다. 육군과 공군이 이러한데 해군 또한 열악하기 그지없었다. 당시 대한민국 해군은 일본이 건조하다만 배를 건조해 만든 충무공급 초계정밖에 없었고 백오십 톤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투정으로 불리기도 민망한 수준이었다. 하지만 당시 한국 해군과 손원일 제독은 절망하지 않았다. 창군 직후 초대 해군 참모총장인 손원일 제독은 부족한 전력을 채워야겠다는 생각에 전투함을 구매한다. 이때 구매한 전투함이 약 사백오십 톤의 구잠함 피씨 사일육급이었던 백두산함이다. 그렇게 피씨 칠공일 백두산함은 천구백오십 년 삼월 이십일 날 정식으로 대한민국 해군의 전투함으로 등록되게 된다. 최초의 전투함을 구입한 것과 함께 승조원들의 훈련도 한창이었다. 당시 해군은 사관도생을 포함해 승조원들을 보충하기 위해 노력했다. 함장 최영남 중령을 포함 갑판사관 최영섭 소위 또한 손원일 제독 및 해군 노력 중 하나였으며 이들은 정의롭고 애국정신이 투철한 자들이었다. 하지만 하늘은 이들에게 시간을 주지 않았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한국전쟁이 시작된다. 소련의 지원을 받은 북한군의 압도적인 전력에 감당하지 못하고 전선이 뚫리며 점점 밀리기 시작한다. 이 소식은 진해에 있던 해군 및 백두산함 승조원들에게도 들리게 된다.
동해안에 인민군 군대가 침공했다. 내가 헌병대장에게 지시해 영예 주자들을 소집할 터이니 출동 준비를 하라.
라는 이야기에 모든 승조원들은 출항 준비를 한다. 피씨 칠공일 백두산함을 포함 소해정 와이엠에스 오일이정과 오일팔정이 함께 출항해 백두산함을 보좌하기로 하며 백두산의 승조원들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첫 실전을 치르게 된다.
적 인민군대가 오늘 새벽 동해안 옥계 임원 해안으로 쳐들어왔다. 우리는 지금 동해로 출항한다. 적 상륙군을 경멸해야 한다. 각자 최선을 다해 임무를 완수하라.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자.
유월 이십오일 이십 시 십이 분 울산 앞 방어진 동방 삼 마일 당시 갑판사관으로 부임했던 최영섭 소위는 항해 당직을 위해 함교로 올라와 있었다.
우현 견시보고 우현 사십오 도 수평선에 검은 연기 보임.
견시였던 조병호 일 등 수병은 우렁찬 목소리로 보고를 했다. 최영섭 소위는 쌍안경으로 우현 사십오 도 수평선을 보았고 보고와 같은 위치에 검은 연기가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고 있었다. 연기량을 보아 어선은 아닌 것 같았으며 화물선 같은 큰 선박에서나 낼 수 있는 연기였다.
확인하러 가자. 오일이 정과 오일팔 정은 예정대로 묵호항으로 계속 북상시키고 우리 배는 검은 연기 정체를 확인하자.
이십일 시경 괴선박과의 포사정권에 들어오자 함장은 총원 전투 배치를 명했다. 삼십 분 뒤 괴선박의 정체가 어렴풋이 시야에 들어올 정도로 접근했다. 이때 괴선박은 당시 해군이 가지고 있던 수송함인 부산함과 비슷한 크기로 두 개의 마스트가 달렸으며 약 천 톤의 증기선으로 보였다고 한다. 괴선박은 백두산을 보자 속력을 더 올렸다. 당시 괴선박은 선체에 표시되어야 할 선명이 없으며 국기도 달려있지 않았다. 최영남 함장은 이에 수상함을 느낀다. 발광신호를 반복해서 보냈으나 괴선박에서는 응답이 없었으며 그대로 남쪽으로 항진했다. 백두산은 괴선박과 약 이 킬로미터를 유지하며 추적하며 해군 본부와 계속 교신한다. 최영남 함장은 해군 본부에게 사격을 요청하였으나 해군 본부는 계속해서 괴선박의 정체를 확인하라고만 명령했다.
함장님, 달리고 있는 저 괴선박의 정체를 더 이상 어떻게 확인하는 겁니까? 배를 대고 올라가 물어보란 말입니까?
최영석 갑항사관을 비롯한 휘하 지휘관 및 승조원들은 함장에게 답답함을 토로했다. 그리고 이는 함장도 마찬가지였다. 그러나 군인인 이상 명령을 따라야 하는 법. 백두산은 정지하지 않으면 발포하겠다라는 발광신호인 K, 오 엘 부호를 발광으로 보내며 근접기동을 개시한다.
백두산함은 십오 노트 속력으로 괴선박의 우현 후미로 접근했다. 일 킬로미터, 오백 미터, 삼백 미터까지 좁혀 들어갔고 접근하면 접근할수록 장병들은 바짝 긴장했다. 괴선박을 뚫어지게 쳐다본 장교들은 괴선박의 모습에 놀라 소리친다.
무장한 군인들이 포대와 갑판에 있습니다. 함수에 대포가 있습니다.
이에 함장은 키 오른편 전타, 양현 앞으로 전속을 명령했다. 백두산함은 괴선박과의 거리를 벌린 후 괴선박과의 거리는 우현 사십오 도, 거리 삼 킬로미터까지 벌어졌다.
저 배는 틀림없이 적 군함이다.
최영남 함장과 장교들은 관찰한 것을 나름대로 추측하여 무장군인은 육백 명 이상이라는 의견을 모았다. 함장은 갑판사관인 최영섭 소위에게
이 상황을 해군 본부에 보고하고 우리는 전투에 돌입한다고 다전하라.
라고 명령했다. 그 명령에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교전을 준비한다. 그리고 잠시 후 해군 본부에서도 교전하라 라는 명령이 내려오며 함장은 전투기동을 시작한다. 백두산함은 남쪽으로 침로를 잡고 있는 적함의 좌현 후미로 접근했다. 함장은 포술장에게
거리 삼 마일에서 위협사격으로 한 발 쏴라. 적이라면 응사해올 것이다. 그렇다면 정확히 때려 빨리 격침시켜라.
라고 지시하였고 조준을 마친 채 명령만 기다렸다. 이십육 일 영 시 삼십 분 함장의 사격 명령에 삼 인치 포탄 첫 발이 포성을 울리면서 적함으로 날아갔다. 이에 기다렸다는 듯 적함은 사격을 가하면서 교전이 시작되었다. 적함은 우리 배와 거리를 벌리려고 속력을 올리고 침로를 바꾸며 항주를 했고, 백두산은 적함과의 거리를 삼 킬로미터 내외의 거리를 유지하며 삼 인치 포탄이 장전되자마자 계속해서 사격했다. 백두산의 교전 소식에 와이엠에스 오일팔 정도 달려와 삼십칠 밀리미터 포로 응사했다.
포탄 몇 발 쏘았나?
라는 함장의 말에 포술장은
삼십 발가량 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함장은 속이 타들어가기 시작했다. 백두산함이 사월에 대한민국에 왔을 당시 백여 발밖에 안 되는 포탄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재정 상황이 녹록치 않았던 당시 해군은 연습용 탄으로만 사격했을 정도였다. 함장은 포탄을 아끼기 위해 적보다 우위인 속력과 삼 인치 포의 정확한 명중률로 속전속결하기로 결심했다.
전속으로 적함에 접근 공격한다. 거리 천 야드에서 정확하게 때려라. 목표는 함교, 기관실, 흘수선이다.
함장의 명령에 백두산함은 전속으로 적함을 향해 돌진했다. 그리고 함장의 판단은 옳았다. 일 킬로미터까지 접근한 백두산함의 삼 인치 포와 여러 발의 포탄이 적함의 함교를 명중했다. 그리고 이어서 적함 마스트가 꺾여나갔다. 하지만 가까이 온 만큼 백두산함도 피해를 입는다. 적 포탄 한 발이 백두산함 조타실 외판을 뚫고 자이로 컴퍼스를 때렸다. 조타키를 잡고 있던 김창학 상등병조가 복부에 파편을 맞고 쓰러졌다. 동시에 김종식 소위 또한 발꿈치에 부상을 입는다. 아수라장이 된 조타실에 장학용 상등병조가 조타키를 잡으며 조타실을 수습한다. 뒤이어 적탄 한 발이 삼 인치포 갑판에 떨어져 파편이 튄다. 장전수였던 전병익 이등병조가 가슴에 파편을 맞고 쓰러졌고 전화수 김춘배 상등병조도 다리에 파편을 맞아 쓰러졌다.
방아쇠를 당겨도 격발이 안됩니다.
상부 갑판이 피격되면서 삼 인치 주포가 기능 고장을 일으킨 것이다.
양편 앞으로 최전속!
장비 중 가장 강력한 삼 인치 주포가 기능을 정지하면서 백두산은 현장에서 이탈한다. 전기장 김생용 병조장이 긴급히 주포 현장으로 뛰어들어가 고장난 부품을 새 것으로 갈아 끼워 금세 수리를 완료했다. 다시 교전지역으로 돌아온 백두산은 괴선박이 침몰한 것을 확인했고 해군 본부에 이를 보고했다. 이 해전을 우리는 현재 대한해협 해전, 당시에는 현해탄 해전이라고 지칭했다. 당시 괴선박의 역할은 부산 항구를 교란하는 목적이었다. 김일성과 북한 공산당은 전쟁 개시 전부터 미군이 개입하지 않으면 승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고, 전선 돌파와 함께 부산에 육백 명의 특수부대를 투입해 사보타주를 통해 보급품들을 차단할 생각이었다. 유월 이십오일 이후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하고 파죽지세로 밀고 내려온 북한군이기 때문에 만약 북한의 무장수송선이 부산에 상륙했다면 한반도는 공산화되었을 수도 있는 정말 위기의 순간이었다. 하지만 대한해군 최초의 전투함 백두산함과 해군은 구국의 신념으로 똘똘 뭉쳤었다. 삼십오 년 동안 일본의 지배를 받은 뒤 겨우 광복을 했는데 또다시 빼앗길 수는 없었던 것이다. 대한해협 해전의 결과 북한군은 무장수송선 격침 및 승조원들 전멸, 국군은 백두산 소파 및 전사자 두 명, 부상자 두 명, 그리고 북한군의 사보타주 사전 차단이라는 놀라운 전과를 기록했으며 지상의 춘천 전투와 함께 북한군의 진군을 늦춰 연합군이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준 해전이었다.
하지만 백두산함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연합군의 함정들이 북한군의 기습 남침 소식을 듣고 신속히 파견했기 때문이다. 이후 백두산은 서해안 봉쇄작전과 여수 철수작전을 지원하며 서해 도서 탈환작전에서 해병대원들을 지원하고 상륙을 시켜 현재 서해 오도를 점령하는 데 성공한다. 그 뒤 인천 상륙작전에 참여해 포격 지원을 했으며 동해 진격작전, 성진 철수작전, 그리고 제이 차 인천 상륙작전 등 한국전쟁에서 한국 해군에게는 없어서도 안 될 일꾼이며 무은함으로써 그 역할을 톡톡히 하였다. 백두산함은 작지 않아. 처음 백두산함을 만났을 때도 독도함을 보는 지금도 나는 한순간도 백두산함을 작은 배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 그 분의 말씀대로 백두산은 절대 작은 배가 아니었다. 대한민국 첫 전투함으로서 전쟁이 시작되자마자 무훈을 남기며 자유를 수호했으며 현재는 해군 사관학교의 마스트로 남아 대한해협 해전의 의의와 정신을 계승하고 있다. 책 바다를 품은 백두산은 대한해협 해전 당시 갑판사관이었던 최영섭 예비역 대령의 생생한 일화를 담아내었으며 이번 영상은 이 책의 일부를 발췌해서 제작했다. 그는 갑판사관을 시작으로 피씨에스 이공일 정장, 백두산함 함장, 피씨이씨 오십삼 함장, DD 구십일 충무함 함장, 오십일 전대 사령관을 역임하는 등 매우 풍부한 해상 경력을 지녔으며 그 경력을 살려 한 권의 책에 담은 것이다. 여담으로 대한해협 해전 직후 사병식당의 응급실에서 부상자들을 수술하고 있었다. 당시 군의관이었던 김인현 중위는 김창학과 전병익의 생명이 위독한 상태라고 말했으며 이들은 물을 찾았다고 한다.
갑판서관님, 적함은 어떻게 됐습니까?
라고 전병익 이등병조는 최영섭에게 물었고
격침했다. 살아야 돼. 정신 차려!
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는 갑판사관의 손을 꼭 잡고 대한민국 하며 눈을 감았다고 한다. 최영섭 예비군 대령은 당시를 회고하며 대한민국 만세 혹은 대한민국을 지켜다오 라고 들리는 듯 했다고 한다. 당시 전병익 이등병조는 제대를 한 달 앞두고 있었으며 곧 결혼할 약혼녀 사진을 군복 윗주머니에 간직하고 동료들에게 자랑했다고 한다. 이런 안타까운 사연과 대한해협 해전에서의 무공을 기리기 위해 해군은 윤영하급 유도탄 고속함 십오 번함과 십팔 번함을 김창학함과 전병익함으로 명명하면서 그들의 영령을 기리고 있다고 한다.